2025년 한국은 어떤 운명을 맞이할 것인가? 불가리아의 전설적인 예언가 바바 반가는 생전의 미래를 내다보았다고 전해진다. 그녀의 2025년 예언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지는가? 바바 반가는 2025년을 혼란과 변화의 해로 예견했다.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에서는 자연재해와 정치적 격변이 일어날 것이라 했다. 기후변화로 인해 예기치 못한 대형 태풍과 지진이 한반도를 위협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세계적인 경제 위기와 맞물려 한국의 경제에도 충격을 줄 것이라고 예언했다. 또한 한반도의 긴장이 다시 고조되며 남북 관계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고 했다. 일부 해석에 따르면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이 한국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 한다. 바바 반가의 예언은 신비롭지만 그것이 실현될지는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있다. 2025년 한국은 과연 어떤 길을 걸을 것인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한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